오늘 또 비가 계속 쏟아지다가 이제 약간 그쳤습니다. 뭐 오늘 내일 모레까지 계속 비 소식이 있습니다. 원래는 비가 많습니다. 장마철에 비가 많이 옵니다. 이거 개날인데 고추 좀 보면은 우리는 한 세 불줄 쳤는데도 계속 비가 오고 이렇게 하니까 땅이 물러지고 고추 많이 달리고 하니까 또 이렇게 넘어집니다. 고추 한번 보면은 예, 원래 고추 품질도 예, 막 길쭉길쭉하게 잘 빠졌습니다. 익는 것도 이제 좀 보이고 이제 달리고 합니다. 이것도 보면 이렇게 고추가 품질이 아주 좋습니다. 원래는 가문에는 이게 좀 쪼글쪼글하고 작은데 원래는 막 쭉쭉 잘 빠졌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렇게 비 많이 오고 이러면 이제 덥고 하면은 이제 비 그치고 칠월 중순 되고 그때부터 이런 해는 탄저 많이 옵니다. 물론 비 많이 오면은 역병이나 시들음병 이런 것도 많이 할, 하지만은 그 탄저 많이 옵니다. 이렇게 많이 자라고 막 이렇게 되면은 덥고 이래 되면 이제 곧 뭐 유튜브 보니까 그 댓글 주신 분 중에 경주 쪽에는 탄저도 오고 이래 한다는데 이제 많이 올 것 같습니다. 제가 봐서는. 이 약 치는 거 한 십 일 단위로 치, 치는데 그 확실히 그 쳐갖고 그래 수확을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하여튼 고추가 원래는 뭐 한정 없습니다. 뭐 한정 없어. 어디나 우리만 그런 거 아니고 심어놓은 집은 다 있습니다. 이 한 포기 보면은 고추 달린 게 막 이렇습니다. 막 와, 품질도 좋고 지금 상태 같으면은 고추도 뭐 진짜 많이 달렸습니다. 그런데 원래 심은 면적은 한 작년보다는 한 삼십 퍼센트 뭐 덜 심겼다고 합니다. 고추 씨앗 나간 거는. 한번 여기는 이거 갑니다. 좀. 아이고.